뭐야 이게?
뭐지?
뭐야 이거? 이거 지, 진짜야?
응. 병원 가서 확인도 했어. 임신 육 주 차래.
임신 육 주야? 아, 꽤 됐네.
그랬구나.
동규, 괜찮아?
어, 너무 갑작스럽긴 한데 진짜 너무 좋다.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. 빨리 한국 들어와. 우리 아가도 알라도 너무 보고 싶다. 관사도 신청했으니까 준비되면 바로 와. 알았지?
응. 빨리 가서 우리 보자.
응. 기다리고 있을게.
어, 근데 너무 좋아하네요. 임신했다고 하니까.
이제 행복만이 있는 줄 알았던 우리 사이에 전쟁이 시작됐어요.
전쟁.
왜, 왜?
뭐? 그 우크라이나 애랑?
고부 갈등 전쟁이구나.
너 걔랑 가볍게 만나는 거 아니었어?
무슨 말을 그렇게 해. 나 알라 좋아해. 나 걔랑 결혼할 거야.
너 지금 결혼하면 인생 망쳐. 너 일찍 결혼하면 이혼하는 팔자라 그랬어. 아, 당신도 뭐라고 좀 해봐요.
어, 동규도 본인 생각이 다 있겠지.
기본적으로 그런 게 말이 안 되는 게 다 길일에 결혼하잖아요. 다 이혼해요.
어. 이혼 안 한다는 날 잡아서 해도.
그러니까 길일에 그렇게 좋다는 날, 어,
음.
말도 안 돼.
결혼해도 다 이혼해.
어, 길일 잡으셨어요?
네, 다 길일 잡죠.
저렇게 반대해봐야 소용없어.
그럼요.
이혼해도 내가 이혼하고 다 책임져. 이 결혼 반대하면 나 이제 엄마 안 볼 거야.
뭐?
전쟁이구나.
이놈이 뭐라는 거야?
그러니까 엄마, 제발 이번만 허락해줘. 나 여태까지 엄마가 하라는 대로 살았잖아. 이번만. 어?
모두가 저희의 결합을 환영하는 거 아니었어요. 하지만 그의 강한 의지로 저희는 혼인 신고를 하게 됐죠.
책임감은 있네요.
야, 어머님이 반대하셨는데 남자가 그냥 밀어붙였나 봐.
밀어붙였어.
음.
육아 전쟁이구나, 육아 전쟁. 육아 전쟁.
왜? 왜 또 우는데? 엄마가 계속 안고 있었잖아.
저게 문제지. 애 보는 게 보통 일이 아니지. 그렇죠.
여보, 언제 와? 오늘 좀 일찍 오면 안 돼?
미안. 나 오늘 일 층 못 가는데.
그럼 언제 오는데? 너 대체 몇 시에 오는데?
미안해. 오늘 내가 가자마자 애 볼 테니까 조금만 참아. 응? 청소 내가 다 할 테니까.
됐어. 끊어.
저게 관사면은 아마 지금 서울 수도권이 아니라 어디 굉장히 예, 외진데일 거라고요.
또 외진 아.
아, 여기는 진짜 친구도 없고 아무도 없잖아요.
아무도 없잖아. 남편밖에 없는 거야.
저를 힘들게 하는 건 그뿐만이 아니었죠.
시어머니?
아들, 지금 뭐 먹고 있니?
어? 엄마, 우리 집에 웬일이야?
시어머니가 그냥 연락도 없이?
저 엄마도 진짜 아예.
뭐야, 지금 이게 밥이야? 알라는 아직 자고?
출산하면 잠이 많아진다잖아. 힘든가 봐.
어이구, 꼴 좋다. 내가 뭐라 그랬어? 넌 결혼을 늦게 할 사주라니까?